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육십육 강, 기적의 일 급 한자 육십육 강, 일 급 한자 육십육 강, 속성 한자 일 급 한자 육십육 강 속성 강입니다. 손과 관련된 글자를 보고 계시죠? 예, 요것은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가지지가 되어야 마땅한데, 예, 지탱할 지자, 가를 지자, 가지 지자로 의미가 확대되었습니다. 지탱할 지자, 가, 가를 지자, 가지 지자. 여러분들 그, 야, 지역방송 끄고 이런 말 하죠. 예, 그러니까 본방송에서 갈라져 나간 지방방송, 지역방송 그러죠. 그래서 본사에서 갈라져, 갈라져 나간 그 사무실 지사라 그리고, 본사에서 갈라져 나가서 어떤 데 가서 뭐, 어, 신문사 국장을 하면 지국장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갈라져 나가서 여기저기로 갈라져 나가는 사람들을 보고 지리멸렬 이런 얘기하죠. 지탱할 지자, 가를 지자, 가지 지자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공통 분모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글자가 생겨요. 자, 여러분들 속성 간자니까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 육십육 강에서 봐주시고 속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떤 우리가 고무하다, 고치하다 그러죠. 예, 그러면 북고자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북고자가 어떤 글자, 글자입니까? 예, 북고자가 그림 보시면, 그림 보시면 그렇죠. 예, 요거 세워놓은 악기 주자지요. 악기 이름 주자, 악기 주자인데 북을 올려놓은 장면이죠. 올려놓은 북을 북채로 치고 있는 장면, 북고자입니다. 고치하다 할 때. 자, 이게 가를 지자, 가지 지자예요. 자, 여러분 참 인생을 살다 보면 선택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아, 중요한 선택의 그, 그 어떤 시점, 지점에 서게 되면 기로에 섰다 그러죠. 이 남자를 선택해야 될지, 이 회사를 선택해야 될지, 이 안을 선택해야 될지. 예. 어, 그 선택에 따라서 인생이 확확 바뀌어요. 자, 그러면 갈림길 기자가 어떤 겁니까? 이, 이 글자 가운데서 갈림길 기자는 그렇죠. 갈림길은 어디에 주로 있어요? 산에 있지요. 갈림길 기자입니다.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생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기생. 예. 야, 여기서 기생 기자는 어떤 걸까요? 당연히 여자가 기생이겠죠? 예, 이 기생 기자입니다. 왜 여자와 갈, 이 가를 지자가 기생이 되었습니까? 예, 이 남자 저 남자 바지가랑이를 잡고 있는 여자 아닙니까? 하나만 잡아야 되는데 쭉쭉 찢어갖고 이쪽 저쪽 다 기생 기자죠. 여러분 사지 멀쩡한 놈 이러죠? 예, 우리 신체 가운데서 갈라진 신체가 어떤 거예요? 사지, 팔다리죠? 어떤 글자입니까? 그렇죠. 팔다리 지자죠.
자, 여러분 재주가 좋다 그래요. 재주가 좋다는 것은 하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죠. 이것저것 잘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손인데 이 손 가지고 이것저것 잘 만들고 잘해요. 예, 재주가 좋다. 예, 재주, 재간 기자입니다. 기량. 자세한 강의는 일 급 한자 육십육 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남은 글자가 요 글자하고 요 글자예요. 요거는 이제 가지지자가 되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갈림길, 뭐 또 지탱할 가를 지자로 사용되니까 이 가지라는 글자는 나무가지니까 나무 목자를 집어넣는 글자가 이게 이제 가지지자입니다. 지엽 할 때, 그 다음에 금지옥엽 할 때 저걸 쓰죠. 하나 남은 글자는 뭘까요? 사람이, 예, 요건 이제 재주가 좋다 해서, 예, 뭔가 잘 만들 때 우리가 재주 기자 있고, 그러니까 사, 한 이런 사람을, 재주가 좋은 사람을 우리 가리켜서 뭐라 그래요? 다양한 재주, 손재주를 가진 사람을 재간둥이라 그러죠. 예. 기량이 뛰어나다. 재간 기자, 재주 기자입니다. 예, 의미가 좀 비슷하죠. 예. 어쨌든 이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있는 모습에 이 지자가 가지 지자인데 지탱할 가를 지자로 의미 확대되고, 이거를 공통분모로 기생, 갈림길, 예, 기량, 뭐 북고자, 제주기자, 팔다리 지자, 나뭇가지 지자가 탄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